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고요. 오늘 날짜 11월 10일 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58분 달리고 있고요. 워싱턴 기준 22시 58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3,651원, 지금 3.9%, 4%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3,670원, 저가는 3,484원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량과 거래대금 매우 좋고요. 업비트 기준 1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그리고 솔라나, 파일코인, 카바 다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볼리저 밴드 중단을 돌파했다라는 게 제일 중요한 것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볼리저 밴드 중단과는 7원 정도 차인데요. 충분히 이제 더 올라갈 가능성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셧다운 관련해서는 합의는 완료했습니다. 하지만 완벽하게 종결 발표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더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종결 합의만으로도 이 정도 상승했기 때문에 이제 오피셜 발표만 나온다면 더 큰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XRP는 ETF 이슈 있습니다. 지금 카나리 캐피탈이 지금 13일에 지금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요게 조금 애매한 날짜에 나옵니다. 또 우리나라 지금 시간으로 13일과 14일 CPI와 PPI가 이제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가 조금 악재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 활용하시면서 저가 매수 잡아보시면서 사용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단타는요, 카바입니다. 카바 지금 276원 달리고 있고요. 18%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296원이고요. 지금 이 친구는 상단을 돌파해서 이제 저는 300원대까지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단타 활용하시면서 용돈과 시드머니 제2의 월급까지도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더 많은 이제 단타 종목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루에 두세 개 정도씩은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방송 보고 따라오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구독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내 지표 한번 확인할게요. 공포와 탐욕 지수는 45로 빠르게 중립선 들어왔습니다. 지금 거래대금도 2.8조로 전일 대비 2.7% 하락하고 있지만 나쁘지 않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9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 하락은 27개, 상승은 179개, 지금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xrp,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등 다양한 코인들 다 상승하고 있고요. 에테나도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잘 올라가고 있고요. 카이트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단타로 추천드린 카바도 잘 가고 있고요. 도지코인과 밈코인들도 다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제 계좌입니다. 지금 447%까지 상승했고요. 지금 뭐 레드스톤도 오늘 아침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단타 코인이기도 하고요. 지금 카바 18%, 19% 먹고 있습니다. 단 몇 시간 만에 이 정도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그래서 계속 계속 제2의 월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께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하고 있고 함께 하고 있다라는 걸 증거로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제가 같이 매수하고 있다, 같이 수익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저는 24시간 내내 이슈가 발생했을 때 공유방 통해서 대응과 대체, 플랜 계속 계속 짜드리고 있고, 실시간 정보와 세력들의 정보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커질 겁니다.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려요. 빨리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요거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용돈과 시드머니 그리고 제2의 월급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른다. 요거 쪽팔린 거 아니에요. 원래 초보자들은 모릅니다. 그러니까 얼른 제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부자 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XRP 4위 달리고 있고요. 2.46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Average crypto RSI도 57.59로 지금 이제 과매수에 가까운 중립 달리고 있고요. 지금 굉장히 좋은 지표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는 지표인 만큼 계속 계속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지금 공포와 탐욕 지수는 29로 공포 수준입니다. 지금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31이고요. 중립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59.15 아직도 큰 지배력 보여주고 있고, 지금 비트코인 106,104달러, 이더리움 3,625달러, BNB 1,013달러, 지금 솔라나 168달러, XRP 2.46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률은 지금 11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1.5%로 격차를 굉장히 많이 줄여나가고 있고요.
지금 리플 swale 행사에서 나온 지금 호재들이 다 같이 이제 들썩이게 하고 있다. 5억 달러 지금 투자 유치 진행됐고요. 마스터카드와의 파트너십 발표됐고, 여기서 또 ETF 지금 이제 5개, 11월 중에 지금 5개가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 도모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완벽하게 종결 사인이 나오게 되면은 진짜 완벽한 상승 나올 거고, 일단 CPI와 PPI 때문에 조금 허들은 있겠지만 그래도 상승분은 어느 정도 유지해 갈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볼린저 밴드 상단 2.7달러고요. 중단은 2.43달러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은 2.46달러이기 때문에 지금 중단은 돌파했고, 지금 이제 매수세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고, RSI도 50.47로 지금 중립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더 상승 가능성 높다라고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ETF 유동성 기관 확대 3박자 맞물린 XRP 3달러 대도전한다. 지금 3달러 뿐만이 아니라 더 큰 상승도 노려볼 수 있어요. 10월에 급락세를 털어내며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미국 내 현물 ETF 승인 기대감과 연준의 유동성 공급, 기관 투자자 확대가 맞물리며 시장 신뢰가 회복되는 분위기. 지금 투자 전문 매체 FX 리더스에 따르면 XRP는 최근 한 달간 약 50% 급락해 1.5달러까지 밀렸다가 20개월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며 반등에 성공했다. 현재 가격은 2.43달러, 지금 2.46달러죠. 지금 지지선 방어가 확인되면서 투자 심리가 되살아나고 있다. 카나리 캐피탈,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등 주요 운용사가 제출한 현물 ETF 수정 서류가 승인 대기 중이며 시장에 이르면 11월 중순 승인될 가능성이 무게를 실리고 있다. 카나리 캐피탈은 13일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많은 이슈들도 있겠지만 더 하나 이슈 말씀드리면요. 17일 날 지금 XRP 레저 안에 지금 부동산 RW 관련된 게 업그레이드 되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블랙록에서도 계속 계속 이제 RW 얘기를 계속 많이 했거든요. 부동산 관련 관심을 계속 보였고요. 이쪽에서 투자가 뭔가 들어올 것이다 라는 정보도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볼린저 밴드가 53% 급등해 3.48달러까지 치솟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XRP의 산타 랠리가 일찍 시작되었다. 주말 동안 해당 알트코인의 가격은 7.6%나 급등하면서 거래자들은 산타 랠리 계획을 철회했고 53% 급등해 3.5달러대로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 지금 볼린저 밴드 하단의 반응을 보였으며 지금 계속 계속 이제 호재들이 하나하나 터지면서 여기다가 제일 중요했던 셧다운이 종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게 지금 합의했다라는 발표도 나오고 있고요. 속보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빠르게 지금 진행 중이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캐시 트레이드 이런 사람들은 선반영되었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선반영은 있을 수 없다. 이제 셧다운만 이제 종결된다면은 엄청난 호재로 뒷받침되면서 가격 끌어올릴 것이다 라는 제 멘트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저가 매수 타이밍 잡아보실 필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40일 셧다운 종료 기대에 동반 랠리. 지금 미 셧다운 종료 임박에 비트코인은 10만 6천 달러, 이더리움, XRP도 동반 급등하고 있다. 이제 40일간 이어진 사상 최장 정부 셧다운 종료에 합의했다는 보도가 전해지며 암호화폐 시장이 일제히 급등했다. 지금 요거는 어제부터 제가 계속 계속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제 영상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제가 제 내피셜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정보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 드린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들이 모르는 정보 활용하시면서 저가에 매수하신다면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많은 돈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질 겁니다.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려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으로 여러분들 용돈과 시드머니 그리고 제2의 월급까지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 돈 벌고 싶고 인생 역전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